송도6·8공구 개발에 대한 협상이 진행되면서 최대 쟁점인 151층 인천타워 건립에 대한 찬반 의견이 분분합니다. 인천경제청은 다음 달 20일 우선협상 대상자와 협상 기한 만료를 앞두고 의견 수렴을 위해 송도 랜드마크 건립 토론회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원재 경제청장은 사퇴하라!
송도국제도시 주민들이 인천시청 앞에 모여 이원재 인천경제청장의 퇴진을 요구합니다. 우선협상 대상자인 블루코어 컨소시엄과 송도 랜드마크 시티에 대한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 인천경제청이 151층 인천타워 건립 의지를 전혀 보이지 않고 있다며 항의 시위에 나선 겁니다. 주민들은 지난 4월 송도6·8공구 개발 사업이 재개되자 그 자리에 애초 건립하기로 했던 151층짜리 인천타워를 원안대로 지어줄 것을 요구해왔습니다.
지금은 어떤 큰 의지도 없고 시간만 지나면 계속 담당자도 바뀌어서 전혀 인수인계도 되지 않고 하려는 의지는 전혀 보이지 않아서 주민들은 굉장히 큰 실망과 신뢰를 잃은 상태이고 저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151층 타워는 꼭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의지가 강합니다.
하지만 지역 시민단체는 151층 인천타워에 대해 반대 의사를 제기했습니다. 지난달 지역환경시민단체 12곳은 에너지 소비가 많고 안전에 취약한 초고층 건물이 송도의 랜드마크가 되어서는 안 된다며 반대 의견서를 인천경제청에 전달했습니다. 이처럼 송도6·8공구 개발 사업의 최대 쟁점인 151층 인천타워에 대한 찬반 여론이 분분해지자 인천경제청은 인천타워에 대한 진단 토론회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30일 주민들과 시민단체, 관련 전문가 등이 모여 송도 랜드마크 타워 건립에 대한 의견 수렴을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저희가 협상을 좀 더 미래 도시계획에 맞는 그런 지역 건설을 위해서 당초 협상보다 조금씩 조금씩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가 그냥 최대한으로 그 지역의 발전에 적합한 모델을 찾기 위해서 협상이 진행되고 있고요.
협상 기한은 당초 지난 6일까지였지만 한 차례 더 연장돼 다음 달 20일까지로 늘어난 상태입니다. 인천경제청은 협상이 늦어진 만큼 최대한 합의를 이끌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NIB뉴스 이하영입니다.